자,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학번 컴퓨터공학 전공 정윤기라고 합니다.
멘티인가요, 멘토인가요?
저는 멘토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자유전공학부 1학년 백민서입니다. 멘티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5학번 자유전공학부 박시연입니다. 멘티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를 찍어주세요.
아,
저는 2학번 일본어 융합학부 박성준입니다. 저는 멘토예요.
1월 한 번만 해주세요.
와, 곤니치와. <laughs> 우리 팀장님.
저는 20학번 소프트웨어학과 박수환입니다. 여기서 저희 멘붕즈의 팀장이자 멘토로서 역할하고 있습니다.
예, 예, 유.
아니 얘들아, 내가 저번 주에 당근을 했는데 사기를 당했거든?
에?
이, 이.
이?
아, 그래서 너무 빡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외대생들만 쓸 수 있는 중고 사이트를 우리가 만들어 볼까?
어,
그 동방에 남는 물건도
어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많으니까
어, 그치. 그렇게 하면은 교내 부서도 이제 필요 없는 물건을 그냥 버리지 말고 필요한 학생들한테 딱 줄 수 있게 만드는 거지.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외국어도 있었으면 좋겠어.
좋습니다.
외국어 번역 기능도.
그쵸. 저희는 외대인데.
그치. 학생, 여기 학교에 외국인들도 많고 하니까 그런 것까지 한번 생각을 해봐서 진행을 해보자.
좋아요.
오케이.
Good.
그러면 여기에 상품 사진을 넣고 이쪽에 교내 공지나 교내 활동 홍보물 광고하는 거 어때?
좋은 생각 같아요. 이쪽에다 놓고 여기다 나중에 더 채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자, 봐봐, 민서야. 코드는 GPT다. 뭐라고?
GPT. 코드는 GPT.
그래. 코드는 너가 짤 필요가 없어. 그냥 GPT한테 이거 이거 만들어줘. 정확하게 뭘 만들어야 되는지, 구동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만 정확하게 알려주면은 얘가 짜준다고.
Front,
어, frontend 같은 경우에는.
front, 아,
어, 백엔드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
음,
그냥 너가 구현하고 싶은 기능, 그리고 위치, 배치, 뭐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것만 알면 된다고.
음.
얘들아, 내가 시연이가 만든 PPT로 발표 리허설 한번 해볼게. 준비됐지?
예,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7조 팀장, 7조 멘붕즈의 팀장 박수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발표할 프로젝트는 외성인들만을 위한 중고거래 사이트를 만들어보자 입니다. 저희가 이 외성인들만을 위한 중고거래 사이트를
한번 PPT 한번 보여주세요.
네.
시연 씨가 만든 PPT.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뭐야? 아니, 줄넘기는 또 왜 있는 거야? 이거 다 어떻게 처리해, 이거. 이건 또 뭐야?
민서야, 이거 다 버리는 건 어때?
아, 이거 다 버려야 돼? 아, 아까워 죽겠는데.
얘들아, 이거 어때? 이거는 부산 외대생들만 쓸 수 있는 당근 같은 거야. 이제 중고거래 사이트인데 여기에 사용자들이 올리고 이거를 클릭해서 찜하기, 채팅하기 기능도 있고, 여기에는 아직 시스템 초기라서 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교내 홍보 페이지도 있어.
아하.
그 다음에 경매도 여기서 뭐 학생회나 아니면 부서에서 올릴 수도 있지. 그리고 짠! 외국어 지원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오, 이야. 그럼 나도 한번 이걸 올려볼까?
어, 메시지 왔는데?
응?
봐봐.
벌써요?
응. 지금 갈까?
지금 거래해요.
갑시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건가요?
아, 네, 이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아, 이거 어떡하니? 아, 정말.
아니, 그 너무 장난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뭐, 어떡하라고!
<laughs> 너무 진지하게 해야 된다고, 진지하게.
진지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지하게. 자, 다시. 시작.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어떡하지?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외성장터의 메인 페이지입니다. 이 플랫폼은 학생들이 교내에서 중고 물품을 편리하게 사고팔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외성장터의 주요 기능과 사용 방법을 간단하고 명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상단을 살펴보겠습니다. 홈, 판매하기, 채팅, 마이페이지와 같은 주요 메뉴가 상단에 배치되어 있어 필요한 기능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는 현재 등록된 다양한 상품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판매하기 메뉴에서는 사진 업로드, 상품명 입력, 가격 설정 등 필요한 정보를 작성해 쉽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채팅 기능을 통해 구매자와 판매자가 직접 소통할 수 있으며, 마이페이지에서는 내가 올린 상품, 예약한 상품, 거래 내역 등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상단 메뉴 아래에는 여러 카테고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체, 전자기기, 의류와 신발, 가구와 인테리어, 스포츠 레저, 생활용품, 기타로 나누어져 있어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전자기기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아이폰, 헤드폰, 노트북과 같은 전자 제품만 골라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면 중앙의 상품 목록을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학생들이 등록한 다양한 중고 물품들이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즐겨 쓰던 운동기구나 교재부터 아이폰 14 프로나 맥북 에어 M2 같은 전자기기까지 폭넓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상품 카드에는 가격, 판매자 정보, 그리고 현재 거래 가능 여부가 표시되어 있어 물건 상태를 쉽게 파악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영역에는 언어 선택 기능이 제공되어 한국어뿐 아니라 다양한 언어로 페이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교내 홍보와 공지 배너가 있어 학교에서 진행 중인 주요 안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로 아래 경매 영역에서는 현재 진행 중인 경매 목록과 내가 참여 중인 항목들을 볼 수 있어 입찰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성장터는 학생들이 직접 물건을 등록하고 필요한 물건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며 직접 소통을 통해 거래하는 과정까지 한 플랫폼 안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교내 거래를 위해 만들어진 외성장터를 통해 학생들은 보다 효율적으로 필요한 물건을 찾고 불필요한 물건은 쉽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